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한큐바둑에서 절예라는 프로그램이 정확히 절예지도 H인데요. 세계대회 우승자나 자국대회 우승자들, 한중일 대만 자국대회 우승자들만을 상대로 두 점의 접바둑을 두고 있는데요. 승률이 이제 95%가 넘죠. 자, 여기서 오늘은 저 대만 기사인 왕위안쥔 구단이 도전을 했는데 역시 졌습니다만 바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번이 이제 절예가 되겠습니다. 첫 수에 소목에 갖다 놓고요. 흑은 화점에, 그리고 걸치니까 그냥 받아뒀습니다. 이쪽 걸쳐 갔을 때 높이 가서 걸쳤고요. 가장 무난한 정색을 선택합니다. 자, 여기서 협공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냥 무난하게 지켜뒀고요. 자, 흑은 협공도 있겠지만 이제 이거를 먼저 두어서 여기를 두면 이제 여기 어디 협공 가겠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니까 절예가 이거를 젖히고 실제로는 좀 굉장히 손해인데요. 이렇게 두는 것이 카타고도 추천수로 뜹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 협공을 가는 거죠. 자, 이 장면에서 그냥 뛰어나가면 무난하겠습니다만 백도 지켜두는 바둑이 되는데, 여기서 흑이 강하게 여기 협공을 갔는데요. 갈 거면 조금 더 멀리 가는 걸 추천해 줬습니다. 자, 여기까지 좁게 가니까 탁, 탁 이렇게 어깨를 짚어서 딱 버리기가 쉽게 생겼죠. 젖히고요. 젖히고 나갈 때 꼬부릴 때 나가놓고 이래놓고 이제 젖히니까 여기까지 해놓고 바로 탁 갖다 씌웠습니다. 뭐 물론 흑이 아직도 뭐 이렇게 승률이나 집적인 면에서 크게 잘못된 수는 아직 없습니다. 자, 여기서 카타고는 여기를 먼저 한번 두라고 했는데요. 여기를 두면은 이걸 젖혀 놓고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받을 때 이제 여기를 막 들여다보고, 굉장히 어려운 수법을 구사하는데 너무 어렵고요. 자, 흑이 택한 수는 일단 여기를 부딪혀서 백의 응수에 따라서 어떻게 두겠다는 얘기겠죠. 일단 여기서 카타고는 이쪽으로 막는 걸 요구했는데요. 절예는 그냥 아예 이렇게 막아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막았을 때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붙이겠다는 얘기죠. 자, 이 장면에서는 요거를 미리 교환하는 건 조금 흑이 손해로 보고 있습니다. 실전에서 미리 교환하면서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하는데요. 이건 그냥 빠져나가라고 합니다. 그냥 빠져나가서 이건 상황 봐서 바깥으로 둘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빠져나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단수를 치고요. 빵 때리면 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두고 끊으면 늘고, 여기를 두면 이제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 둘 때 받아두면 이렇게 둘 때 뭐 이 정도로 해갖고 이제 요도를 적당히 빠져나가는 그림인데요. 역시 어렵긴 어렵습니다만 확실한 거는 지금 이거를 교환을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괜히 돌이 무거워졌습니다. 자, 여기서 한 두 집 정도 따라잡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먼저 두라는 게 카타고의 생각인데 실제는 여기를 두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그냥 먼저 여기서 먼저 끊는 걸 추천을 해줬고, 절예는 그냥 여기를 먼저 한 번 더 씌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단수를 쳐서요. 이 빵 때리면 주기 힘든 모양입니다. 이렇게 해서 밀고 여기 나가면 젖히고요. 나가면 이렇게 해서 요 교환을 해 놓고 이렇게 지키면 아마 여기를 붙일 때 끼워서 이런 식으로 둬서 여기는 조금 뭐 버리더라도 요 부분을 약간 바꿔치기 비슷하게 하면 충분히 둘 수 있다고 본 것 같은데요. 자, 실전에 흑이 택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도망가기 바빴는데요. 자, 여기서 또 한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 이제 바로 끊었고요. 끊었을 때 일단 여기 단수를 쳐서 나가게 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먼저 뒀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좀 어렵죠. 수읽기 가기가. 흑은 다 안전한 길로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는 길을 택했는데요. 여기서 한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하네요. 시작할 때 19집 정도 차이 났었는데 지금 대략 15집 정도 차이 난다고 보고 있고요. 덤이 한 0.5 반집이 아마 절예한테 있는 걸로 보면은 조금 한 15집 정도? 뭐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늦출 거냐 막을 거냐인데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일단 늦췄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한번 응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응수를 물어봤을 때 강력하게 이렇게 버텼고요. 버티니까 일단 여기를 한번 이어두고 여기를 잡아둬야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선수 교환을 해놓고 그리고 밀고 나갔습니다. 안 나갈 수가 없죠. 자, 여기서 그냥 뚫고 나가는 것은 조금 굉장히 부족한 걸로 보고 여기를 먼저 찝는 것이 이제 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찝으니까, 자, 여기서 카타고는 지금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붙이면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이 본진만 좀 빠져나가라는 게 카타고의 생각인데요.
그런데 실전에 흑이 선택한 수는 이렇게 두었는데, 자, 여기서 집이 한 4집 정도 가까이 손해를 보면서 이제 좀 집 차이가 11집 정도로 줄었습니다. 이렇게 두고, 자, 이렇게 된 이상은 이제 이렇게 나가라고 하는데요. 일단 붙여봤습니다. 붙였을 때 잡아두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카타고의 눈에는 이제 요걸 하나 젖혀서 이걸 잡을 수는 없겠죠. 이 네 점을 잡아놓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꼬부리를 이렇게 붙여서 어떻게 꾸역꾸역 나간다는 얘기인데요. 실전에서는 여기 그냥 또 밀었습니다. 여기 또 밀면서 또 한 집 이상 손해를, 두 집 가까이 손해를 보면서 이제 집 차이는 10집 이내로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늘어뒀고요. 여기를 꼬부리니까 젖혔고, 이 장면에서 이렇게 선수로 교환을 해놓고 여기를 한 칸 뛰어나갔고요. 여기를 두니까 여기를 밉니다. 자, 이 장면에서 카타고는 여기를 끊고 싸우는 걸 제시해 줬는데 일단 조금 여기까지 두고 싶은 자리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제 여기를 두면서 대략 집 차이는 9집 정도 차이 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집을 주면 한 8집 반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자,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둬야 할 것은 카타고는 여기를 한번 끼워서 응수를 물어보고 일단 여기를 끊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걸 늦출 때 다시 건너 붙여서 이렇게 끊어서 중앙부터 처리를 하라는 것이 카타고의 생각인데요. 그런데 실전에 흑이 택한 수는요, 요거를 늘었는데 둘 거면 차라리 밑으로 빠지라고 그랬고요. 요것은 요 집으로는 얼마 안 되는, 여기를 건드리는 거에 비해서 얼마 안 되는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흑이 백이 여기서 삐지삐지 살면 좋은데 여기 단수 쳤을 때 좀 난감해졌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 흑이 늘면서 한 지금 또 두 집, 세 집 가까이 손해를 보면서 이제 집 차이가 한 6집 정도로 줄었습니다. 이을 수는 없겠고요. 여기를 좀 건너붙이는 게 맥점이긴 한데 백이 그냥 알기 쉽게 그걸 따버렸습니다. 자, 카타고의 생각은 이렇게 해서 더 둘 수도 있다고 봤는데 그냥 알기 쉽게 따버렸고요. 따버리니까 이제 이걸 이어서 여기서 또 백돌은 다 연결이 됐고 이제 어느 정도 적당히 이제 흑도 빠져나오는 모양은 됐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것들이 들으면서 요 상변이 커지는 것이 좀 문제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하나 끊어뒀는데 이것은 별 의미가 없는 수로 판단이 됐습니다. 잡아둬서 잡아둘 거냐 늘 거냐를 물어봤는데 카타고는 늘어도 괜찮다고 본 것 같은데요. 절에는 그냥 안전하게 뒤에 어차피 4점 버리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잡아두니까 물론 여기서 이제 더 둘 수는 없겠고요. 여기를 붙여나가는 것은 카타고의 생각과도 일치했고, 젖힐 때, 자, 이것은 가만히 빠져드는 것이 옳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쪽이 두터우면 끊어서 처리하는 것이 뭐 맥점이라고 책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두니까 이제 집이 한 집 반 이상 더 손해를 보면서 이제 집 차이가 세 집까지로 줄었습니다. 자, 여기가 아이고, 이 구자가 맥점이죠. 자, 이래놓고서 이제 보니까 여기를 카타고는 지금 이거를 교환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쪽에서 여기 상변에서 사는 모양을 보여주는데, 그러나 실전에서는 그냥 늘었고요. 뭐 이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조금 더 승률이 더 떨어졌습니다. 백이 여기 와서는 이제 집 차이가 두 집 정도로 줄었습니다. 맞고요. 빠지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길 하나 응수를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쳐서, 자, 이런 식으로 가고요. 나오면 단수를 이쪽으로 치고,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사석작전 비슷하게 두면서 어느 정도 좀 외곽을 조금 더 좀 튼튼하게 싸발라라는 게 절예의 생각인데요. 자, 그런데 실전에서 특히 먼저 손해를 안 보겠다고 여기를 그냥 갖다 붙였는데, 이수도 한 집 반이나 손해를 보면서 이제 집 차이가 한 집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백의 승률이 41%까지 왔고, 반집 정도 추가시키면 아마 여기 이 장면에서는 거의 5대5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백이 늘어버렸고, 그리고 여기서도 흑으로서는 이쪽 단수를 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하라는 건데요. 이렇게 두면 이제 이렇게 두들겨 막으라는 건데, 자, 실전에 흑이 택한 방법은 저거를 생략을 하고 그냥 젖혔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제가 덤을 0.5를 계산 안 하고 승률 계산해서 딱 49.6인데요. 반집을 이제 백한테 추가시키면 여기서 바둑이 역전됐습니다. 이 장면에서 이제 집으로 한 반집 정도 흑이 백이 우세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상변이 싹 백집이 됐고요. 그 다음에 하변은 요거는 이제 하변에서 여기만 이제 흑집이 나왔고, 요만큼이 되어 있는데 뭐 대충 개가를 해보면 여기서 흑집이 40집 이상 나야 되는데요. 100집 빼고 얼핏 보면 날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흑이 둘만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미 바둑은 역전이 된 상태고요. 일단 모양새는 여기가 급소긴 한데, 자, 여기서 이제 이런 데한테 툭툭 끊어가면서 두는 것이 카타고의 생각이었는데요. 늘면은 또 이쪽으로 한번 늘어두고, 여기 두면 한 칸 띄워보고, 이렇게 잡으러 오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날일자 가고, 여기 밀면 또 두 칸 띄고, 자, 이런 식으로 둬서 두는 것이 이제 카타고의 생각인데요. 여기서 절예가 둔 수가 재밌습니다. 절예가 둔 수가 이 장면에서 갑자기 여기 한가운데 하나 딱 갖다 놓습니다. 이 장면이 굉장히 웃긴 장면이었는데요. 또 여기를 갖다 놓으니까 흑이 좀 난감해서 어떻게 될지 애매했던 것 같은데, 또 공격의 방향은 이제 이쪽으로 가서 돌이 밑으로 가게 했어야 된다는 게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여기 끊어지는 약점 쪽이 계속 부담이 남는 거죠. 근데 실제는 여기를 두면서 조금 승률이 더 깎였고요. 자, 끊고 끊었을 때도 여기는 그냥 이렇게 느는 걸 정수를 봤는데요. 이쪽 뚫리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근데 이거는 백이 이렇게 못 두겠죠. 이게 너무 부담 가서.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일로 뚫지 못하는 모양인데 이 교환을 하면서 또 악수 교환이 됐고, 여기서도 이제 지금 손해를 봐서 두 집 정도 이제 백이 우세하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늘었는데요. 여기 또 하나 끊어두니까 또 좀 찝찝하죠. 자, 여기 또 뒤에서 받았는데 여기서도 조금 더 손해를 받고, 카타고 생각은 지금 어차피 이걸 안 되니까 지금 여기를 둬서 여기 조금 깨지더라도 이쪽을 다 먹어야 된다는 뜻 같은데요. 여기를 이렇게 지켜뒀는데 여전히 역점은 남아 있습니다. 일단 여기를 늘어서 한번 또 간을 보고 차단을 하니까 이제 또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좀 난감하죠. 지금 뭐 이렇게 두고 세워줄 때 여기 가는 게 일단 행마상으로 가장 정확한 수법이고요. 여기를 두니까 또 여기를 한번 슬쩍 건드립니다. 또 차단하기는 좀 그러니까 또 뒤로 물러섰는데요. 또 하나 슬쩍 젖혀보고 이렇게 받아두고요. 여기까지 해두고 또 여기를 또 붙여가고 강력해질 수밖에 없죠. 젖히고 끊고 이으니까 여기서 섣불리로 단수 치는 게 아니고 가만히 내려 빠지는 게 행마법이겠죠. 흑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쪽을 잡으러 갔고요. 여기를 붙이니 날일자로 가니까 그래서 그냥 젖히는 정도가 맞다고 보고 있는데요. 어차피 못 잡는 거죠. 자, 여기까지 또 붙여갔는데 이것도 조금 손해를 봐서 이미 집 차이는 4집 이상 백이 우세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치받고 막을 때 빠졌고요. 자, 수상전으로 이제 잡으러 갔고 여기서 이 정도 뛰어둬도 충분할 텐데 백이 하나 젖혔습니다. 요거는 백이 조금 손해봤다고 보네요. 이제 붙여서 수상전은 이제 흑이 이겼는데요. 세 수밖에 안 되죠. 문제는 뒷맛이 너무 나쁩니다. 여기서 뭐 카타고는 뭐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봤는데 여기까지 갔습니다. 여기까지 가니까 여기서 받고 받고요.
그리고 여기를 두니까 또 이게 젖혀 나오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또 받아야 됩니다. 여기 수가 늘어나면 안 되죠. 이거 해놓고 그냥 단수 교환 해놓고 젖히니까 젖혔는데요. 이 장면에서 단수 치고 이렇게 치니까 여기 빵 때림 주고 잡고 싶은데 잡기도 좀 힘들 것 같고, 이거 이렇게 백이 놓으면 이거 다 죽었죠. 이것도 안 됩니다. 빵 때림 못 주죠. 이렇게 놔야 되겠고, 그리고 여기 하나 젖혀서 선수 교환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뒀네요. 자, 그리고 여기를 꽉 이어 놓으니까 한 반면으로 한 세 집 정도 백이 이겨 있는 바둑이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들이 커서 참 개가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던지진 않았는데요. 여기서 또 이렇게 째고 받으니까 여기를 일단 틀어 막았고요. 틀어 막으니까 이걸 땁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막았고, 여기를 들어가니까 여기를 이렇게 차단을 했지만 여기서 여기 하나 선수하고요. 끊고 여기 하나 선수하고 차단하고 넘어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또 이거 하나 선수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막았는데요. 자, 여기서 아까 세 집 이상 차이 났던 자리에서 조금 차이가 줄어들었는데요. 한 집 정도. 막상 아까 세 집이라고 해놓고 좀 시간 지나니까 두 집 반, 덤까지는 한 세 집 정도 차이 나는 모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둬서 반면으로 세 집, 반면으로 두 집, 세 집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 다시 두 집 정도 보고 있고, 여기선 여기 조금 더 이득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붙인 거는 제 카타고는 찬성을 하지 않았습니다. 반집 정도 손해봤다고 보고 있는데 좀 애매하죠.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흑이 찌르고 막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될 자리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찔렀고요. 넘어가니까 자, 가장 큰 곳은 여기서는 여기를 빠지는 게 더 크다고 보고 있었는데요. 실제는 여기로 빠졌습니다. 여기도 반집 이상 손해를 봤고요. 단수치고 받고 있고 단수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살려왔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를 이제 막았고요. 여기 또 기분 좋은 자리 선수 교환하고 여기 딱 호구를 치니까 다 이제 결정이 됐고요. 지금 반면으로는 두 집 정도 백이 이긴 바둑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수 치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곳으로 따진다면은 그냥 뭐 이런 데 도는 자리를 추천해 주는데요. 여기서 한지 모양을 만드는 자리를 찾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실전에는 여기 이렇게 뒀는데 이거 뭐 별로 이득이 되는 수가 아니었다고 보겠습니다. 여기 있고요. 여기 단수 치니까 백이 요걸 하나 찝었습니다. 자, 이걸 찝는 순간에 이제 더 이상 두질 못하고요. 돌을 걷었는데 대략적으로 좀 반면으로 한 세 집 정도 차이 나는 그런 바둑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백이 카타고 눈에는 지금 요 장면에서, 카타고 눈에는 요 장면에서 애매하네요. 아, 흑이 여기를 뒀을 때, 여기 뒀을 때 흑이 좀 손해가 크게 봤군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붙였으면 좀 더 차이를 더 벌린다고 보는데요. 여기를 두고 여기 두면 여기 넘어가고요. 단수 칠 때 지금 여기를 이렇게 해서 패를 걸어가라는 게 카타고의 생각입니다. 이러면 거의 10집 가까이 이긴다고 보네요. 자, 근데 뭐 좀 이겨 있는데 이렇게 둘 일은 없겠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 수를 활용하지 않고 그냥 여기를 찝었는데요. 자, 이 순간 흑을 둔 왕위안쥔 구단이 그냥 돌을 걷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집 차이는 반면으로 두 집에서 세 집 정도 백이 확실히 이긴 걸로 보고 있고요. 자, 이 바둑은 처음부터 여기서 좀 많이 포인트를 해서 처음에 뭔가 전투를 붙으면 무조건 마이너스입니다. 거기서 얼마나 이제 손해를 안 보느냐가 관건인데, 이건 이제 이미 이쪽 부분에서 이미 뭐라 그럴까요? 손해를 입고 20집 정도, 19집을 우세를 거의 다 까먹고 이쪽 중앙 모양을 펼쳤을 때 이미 미세하게 좀 지는 바둑 형태였기 때문에 더 이상 뭐 그 차이가 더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버틴 것만으로도 좀 대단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바둑 모두 봤고요. 다음에 또 절예지 기보가 올라오게 되면 좀 뭐 매일은 못 올리겠지만 좀 틈틈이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